근데 저는 우리 그 안티분들 어 지금 뭐 신태일 그렇게 감옥 갔다 그래가지고 기분 좋아하고 있는 막 발작하고 있는 뭐 축제 열고 있는 그 안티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너네도 같은 공범이에요. 마치 지들은 아닌 것처럼 얘기하는데 자기들이 그렇게 자극적인 걸 원하고 신태일한테 압박감 줬으면서 마치 자기들은 즐길 거 다 즐기고 공짜로 받고 다 했고 뭐 나는 뭐 씨발 감옥도 가고 꺼져 이 개새끼야 그러면서 이제 와가지고 버린다는 듯이 너는 원래부터 그랬고 업보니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는 것부터가 일단 업보가 뭔지부터 얘기하는 것부터가 지들은 방송을 봤다는 얘기고 그 방송 보는 새끼들도 마찬가지로 공범이야 니들도. 어? 매한가지인데 이 씨발년들은 자기는 아닌 듯. 응? 뭐? 그때 미성년자 데려다 놓고 키스를 왜 했냐고? 키스하는 거 보고 좋아하고 계속 봤잖아. 더 하라 그랬잖아. 그럼 키스 안 하고 그럼 태일이가 거기 와가지고 아 저기 죄송한데 여러분들 아 그래도 그러지 이제 미성년자라 그냥 뽀뽀로 마무리할게요. 그랬으면 나 아락 나 아락 좆까지 아 이제 노예미 망했다. 신태일 한물 갔네. 퇴물이네 퇴물. 이지랄했을 거 뻔하면서 이 개새끼들 막상 사건 터지니까 이제 와가지고 역시 그럴 줄 알았다. 업보 비용신 새끼 미성년자 데리고 왜 그랬냐 개새끼 어휴 쓰레기 새끼 이지랄하는 거 보면 존나 역겨워요. 나는 그런 것들이. 어? 지들이 그런 자극적인 거 좋아하고 그것만 그거 아니면 안 보는 새끼들이면서 어 아니라고 가슴에 손을 얹고 얘기해봐. 너네도 공범이야. 그거 좋아했잖아. 어? 미성년자 무슨 뭐 그 성착취가 아니고 뭐 아니 그 미성년자 데리고 야동을 찍었어도 그거 보는 새끼도 처벌하는 건데 마찬가지로 똑같이 갖고만 있어도 처벌이고 똑같은 새끼들이면서 착한 척은 하지 말라는 거예요. 제 말은. 태일이가 잘했다는 게 아니고 착한 척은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. 어? 그러니까 그 저기 안티분들. 음. 똑같은 새끼들인데. 다 본인들도 지금 다 업보 쌓고 있는 거예요. 나중에 다 돌아올 거예요 본인들도. 어. 지들도 말릴 생각 안 했으면서 컨텐츠 경매하면 터지는 꼬라지만 보더라도 뭐 씨발 다 똑같은 새끼들이면서. 음.